이병삼 박사의 임신특강. 음, 오늘은 우리가 민간에서 많이 하는 그런 민간요법, 그 임신이 안 돼서 뭐 고통받고 있고 고생하고 있는 사람들 주위에서 막 이것 먹어라 저것 먹어라 어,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죠. 그러면 이런 것들이 실제로 어떤 도움이 되고 또 피해야 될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를 알고 또 정확히 어, 드셔야 부작용이 없이 원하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대표적으로 많이들 드시는 그런 어, 음식들 또 아니면 음, 한약재들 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병이 있을 때, 특히 뭐 암 같은 그런 중병이 있을 때 어, 여기저기서 많은 이야기들을 하거든요. 그래서 예전부터 음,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고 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걸 먹고 나왔다, 어떤 사람은 저걸 먹고 나왔다. 어, 그렇기 때문에 갈피를 못 잡고 이거저거 다 먹으면 좋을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임신이 안 되는 경우도 마찬가지거든요. 임신이 안 됐을 때 뭐 친정어머니, 시어머니, 또 주위에서 뭐 친구들, 지인들이 많이들 이런저런 음식들을 권하는데, 과연 그런 것들이 정말로 효과가 있을지 꼭 우리가 제대로 알고 어, 드셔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대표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이제 두 가지인데, 익모초. 익모초라고 하는 것은 한자로 자, 이득이 된다, 이익이 된다. 뭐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여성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산모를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그 초라고 하는 건 풀초자죠. 결국은 어, 출산하고 나서 이 산모에게 득이 되는 풀이다, 약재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 산후에 어떤 증상이 있을 때 쓰느냐, 이게 산후에 부종을 뺄 때, 그리고 우리 어혈이라고 하죠. 이 태반이 떨어져 나가는데 자궁에 그런 혈관에 그런 찌꺼기들, 혈액 찌꺼기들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어혈이라고 하는데, 어, 그리고 이제 애를 낳고 나면 붓죠. 그래서 산후의 부종. 그래서 대표적으로 산후의 부종과 어혈, 오로 이런 것을 빼주는 약이 익모초예요. 근데 익모초는 음, 대개는 성질이 따뜻하다고 알고 있는데 성질이 좀 서늘합니다. 차갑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한테 제일 좋냐? 보통은 이제 체질적으로 어, 열이 많고 좀 체격이 있고 붓기가 많은, 그리고 혈압이 약간 높은 이런 사람한테 좋다는 거죠. 그래서 몸이 차갑고 마르고 혈압이 낮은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좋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꼭 오히려 피해야 된다. 그리고 임신의 가능성이 있을 때는 익모초를 먹으면 안 됩니다. 그거 참 아이러니하죠. 그죠? 임신을 준비하고 있는데 임신 금기약이라는 거예요, 익모초는. 왜 그러냐? 이게 혈류를 빠르게 하는 약들이거든요. 그리고 혈액에 뭐 우리 자궁을 수축해서 몸 안에 있는 찌꺼기들 다 빼주는 것이기 때문에 어, 수정이 되고 착상이 되는 데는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임신, 내가 이번 달에, 이번 배란기 때 임신을 해야 된다. 그러면 드시고 있던 익모초도 끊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부분을 꼭 아셔야 돼요. 그리고 대개 이제 접시꽃 많이 이야기하거든요. 예, 접시꽃을 수탁, 이 닭도 또 수탁을 달여서 먹어야 된다 그래요. 수탁하고 이, 어, 이 접시꽃을 이 달여서 먹으면 또 임신에 좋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접시꽃도 마찬가지로 이 활혈거라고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그래서 혈액순환을 좋게 하면서 그 안에 있는 어혈이나 오로를 배출해주는 그런 작용이다. 이 앞에서 말씀드린 익모초하고 거의 비슷한 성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익모초하고 접시꽃은 몸에 열이 많고 또 체격이 있고 붓기가 있는, 어, 혈압이 좀 높은, 어, 이런 사람들한테 주로 쓰고, 또 임신을, 어, 준비하는 그 달, 그 달의 배란기 때는 절대로 쓰면 안 되고, 그리고 임신의 가능성이 있다. 아, 내가 이번 달에 임신이 됐을 것 같다. 절대 쓰면 안, 되, 안 됩니다. 왜냐? 임신이 되었으면 이것을 청소해서, 어, 낙태가 될 수가 있다. 굉장히 강력하고 위험한 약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드시는데 신중을 기해야 될 것입니다. 임신이 안 되는 많은 여성들의 경우에는 되게 몸이 차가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임신에 도움이 된다. 어, 이게 당연히 일반적으로 맞는 이야기죠. 그런데, 어, 몸에 열이 너무 많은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이 또 몸을 덮이는 그런 방법이 또 체질에 따라 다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실 이런 것들은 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좋은데, 그래서 정말로 내가 몸이 찬지 더운지, 그리고 덮이는 방법은 어떠한 방법을 택해야 할지, 어, 이것을 사실 결정을 하고 이 한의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들 이제 드시는 음식 중에서, 음, 쑥이 있어요. 뭐 단군 신화에도 곰이 쑥하고 마늘을 먹고 자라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음인들이 많고 그 중에 특히 소음인들이 많기 때문에 이 몸이 찬 소음인들은 쑥하고 마늘을 먹으면 실질적으로 임신에 도움이 됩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주니까. 음, 그런데 이게 이제 반대로 몸에 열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 쑥하고, 어, 또 마늘을 먹게 되면, 음, 몸에 수분이나 진액, 음액들이 부족하게 되기 때문에 임신에 방해가 되고, 또 몸에 어떤 피부의 질환이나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더구나 뭐 이것을 만약에 임신해서 계속 먹는다 그러면 열이 과해져서 우리 흔히 얘기하는 태열, 태아가 열을 받았다. 그럼 이제 태어나서 아토피나 이런 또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몸이 차가운 사람이 드시면 좋겠고, 쑥은 쑥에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뭐 인진쑥, 개똥쑥, 사철쑥, 어, 일반 또 뭐 강화쑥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이 쑥도 성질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몸을 덮이기 위해서 드셔야 될 그런 이제 쑥은 보통 이제 강화쑥, 어, 이것이 따뜻한 성질이고, 음, 인진쑥이나, 어, 이런 것들은 또 차가운 성질이에요. 대개 이 인진쑥이 어디에 많이 쓰냐면, 어, 간, 간염, 또 간암, 황달, 뭐 복수 이런 데 쓰는데, 어, 보통 이제 간에 열이 있고 간에 염증이 있을 때 이 열을 꺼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임신을 위해서 드시는 쑥은, 인진쑥은 사실 일반적으로는 크게 효과가 없다. 아니, 물론 이제 열이 많은 사람한테는 뭐 해당이 될 수 있겠지만, 그래서 쑥도 어, 여러 가지가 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나의 체질에 맞는지, 그리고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도 어, 꼭 한의사의 자문을 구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 부정출혈이 있는 경우 있어요. 이 생리기간이 아닌데 어, 출혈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는 절대로 이 열성 이런, 음, 약재나 음식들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꼭, 어, 이 쑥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체질의 증상에 맞게 또 용량과 용법에 맞게 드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건강의 유지를 위해서 건강식품 또는 건강기능식품을 많이 드시는데, 대표적으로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제 홍삼, 인삼을 많이 드실 것입니다. 뭐 우리 고려 인삼 하면 그 옛날에도 뭐 중국에서도 아주 인기를 끌었죠. 그래서 전 세계 인삼 중에 고려 인삼이 제일 좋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나라에도 이제 인삼의 산지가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뭐 전라북도 진안이나 뭐 충청북도의 금산이나 충남이죠. 충남의 금산이나 또 강화도 또 뭐 이런 대표적인 산지들이 있는데, 음, 인삼은 보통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길로, 알고 있기에, 음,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은 좋지 않다. 뭐 상식적으로도 알고 있죠. 근데 홍삼에 대해서는 크게 이 생각을 안 해요. 염려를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홍삼이 마치 만병통치약처럼 어, 알려져 있어요. 근데 사실 그렇지는 않죠. 음, 인삼의 어떤 덥고 열한 성질을 조금 완화시켜주고 누그러뜨려 뒀다. 그래서 이게 완만한 경사를 유지하면서 열을 넣어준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녹차 같은 경우는 굉장히 몸이 이제 차다, 찬 사람한테는 좋지 않고 성질이 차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 녹차를 발효한 보이차, 우롱차 이런 것들은 따뜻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녹차의 차가운 성질을 완화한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좀 서늘한 정도까지는 왔겠지만 따뜻한 정도까지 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홍삼도 음, 너무 더운 성질을 조금 완화해서 누그러뜨려서 좀 따뜻한 정도다. 그러면 몸에 열이 많거나 가렵거나 또 기운이 너무 위쪽으로 상기돼서 막 번열이 있거나 혈압이 올라가거나 또 체질적으로 소양인, 태양인, 어, 또 태음인까지도, 태음인들은 또 음인이기 때문에 홍삼이 어느 정도 받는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그것에 의해서 나중에 간염이 오거나 혈압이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 어떤 한의사라도 홍삼이 어느 체질, 누구 체질에 좋다고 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홍삼을 판매하는 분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래서 우리 한의사의 관점에서는 이 홍삼도 체질과 증상에 맞게 먹어야 한다. 그래서 임신을 준비하는 경우에도 꼭, 어, 이 부분을 우리가 염두에 두셔야 되고, 또 이 홍삼도 인삼도 열이 있기 때문에 또 출혈성 질환, 또 부정출혈이 있다거나 또 생리 때 이럴 때는 좀 피하는 것이 좋거든요. 그래서 인삼, 홍삼도 체질과 증상에 맞게 용법과 용량을 지켜서 전문가의 자문을 해서 드시는 것이 임신에도 부작용 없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병삼 박사의 임신특강. 오늘은 일상에서 임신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드시는 그런 음식들, 또 한약 재료 이런 것들이 음, 어떻게 도움이 되고 또 어떤 사람한테는 오히려 부작용이 있고 피해야 될 것인, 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익모초, 접시꽃, 또 쑥이나 인진쑥, 어, 또 인삼이나 홍삼, 대체적으로 많이들 드시는 것이죠. 예, 많이들 드시는 것에 오히려 또 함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인 한의사에게 안전하게, 예, 드셔서 도움이 되면 훨씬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임신하실 때 어떤 드셔야 될 것, 드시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한 명확한 인식을 하시고, 어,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